허진호 단편 두개의 빛 뜨거운 반응 박형식 부른 OST 공개. 지난 이십일일 온라인 공개와 함께 대중의 큰 사랑을 받고 있는 단편 영화 두개의 빛 릴루미노가 현장 비하인드를 담은 메이킹 영상과 박형식이 직접 부른 오에스티를 공개했다. 지난 이십일일 오후 삼 시부터 공개된 두개의 빛 릴루미노가 공개 칠 일 만에 만뷰를 기록하며 대중의 큰 사랑을 받고 있다. 이는 유튜브와 페이스북, 주요 포털 공식 채널의 본편 조회수 만을 합산한 수치다. 온라인을 통해 영화를 본 사람들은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것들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좋은 영화네요. 슬프고 아름답고 감동적인 영화, 분이라는 시간은 또 왜 이렇게 짧게 느껴지는 건지, 보면 볼수록 생각이 깊어지고 마음이 따뜻해지는 영화였습니다라며 영화가 주는 따뜻한 감성과 깊은 울림에 공감했다. 또한 배우들의 연기에 대한 칭찬도 아끼지 않았다. 보면서 눈물이 계속 났네요. 모두 연기에 빛이 나네요. 갓지민님. 눈동자마저 연기하시는 것 같음. 밝고 당당한 수영과 예민하고 두려운 인수 한지민, 박형식 두 배우의 연기가 너무 좋았고 다른 출연 배우분들의 연기도 정말 훌륭했습니다 등 댓글을 통해 한지민과 박형식이 보여준 감성 연기와 커플 케미에 대한 뜨거운 반응이 이어지고 있다. 이번에 공개된 메이킹 영상은 한파를 이겨내며 동고동락함 육 회차의 촬영 현장 모습은 물론 허진호 감독이 단편 영화를 만들게 된 계기와 처음으로 시각장애인 연기에 도전한 한지민, 박형식의 인터뷰가 담겨있다. 먼저 허진호 감독은 릴루미노 앱을 통해 시각장애인 아이가 엄마의 얼굴을 처음 보는 순간 수십 년 된 친구들이 서로의 얼굴을 처음으로 보는 장면이 감동적이고 흥미로웠다며 두개의 빛, 릴루미노를 연출하게 된 계기를 밝혔다. 또한 한지민은 단순한 사랑 이야기를 담은 게 아니어서 좋았다. 이 작품을 통해서 희망과 빛을 선물할 수 있었으면 한다며 영화의 의미를 전했고, 박형식은 시각장애는 전혀 안 보이는 것으로 알고 있었는데 대부분이 저시력장애이고 너무도 다양한 증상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영화를 보는 사람들이 좀 더 배려할 수 있는